하늘을 날아다니면서 하세기를 쏟아부으며 느슨해진 강기목들에게 긴장감을 안겨줄 수 있는 인노뎀 위습입니다. 공중에 떠있는 동안 은신 상태가 되는 위습의 passive ability와 레저부아의 buff, 인카논 폼으로 전환했을 때 공중에서 공격을 하면 검기가 나가는 인노뎀의 능력이 순간 접착제로 붙인 게 아닌가 싶은 의심이 들 정도의 찰떡궁합이라서 찹쌀떡 먹고 싶다. 이미 고인물들 사이에선 유명했는데 이게 반짝했다가 꺼졌어요. 지금의 인노뎀은 강공 modding으로 많이 쓰인다 하더라고요. 아니 그럼 왜 한물간 조합을 지금 다시 다루냐. 인노뎀을 쓰다 보면 아실 거예요. 이 현상을 말이죠. 이 현상은 갑자기 생겼다가 순간적으로 유지되고 꺼지는데요. 이 현상을 확정적으로 발동시킬 수 있다면, 자, 위습의 레저부아 modding에 어거 메시지와 스트레치를 빼주고 aim glide 지속시간을 구십 퍼센트 늘려주는 파타지온과 aim gliding 도중 중력을 백 퍼센트 감소시켜주는 에어로 밴티지를 껴줍니다. 이렇게 하면 공중에서 계속 검기를 날리며 오랫동안 그 상태를 유지할 수 있죠. 이제 인노뎀의 modding인데요. 인노뎀의 modding은 여기서 둘로 나뉩니다. 일반적인 퀵밀 modding과 인노뎀 퀵밀 modding으로 말이죠. 일반적인 퀵밀 modding은 이렇게 연속기 배수를 유지하기 위해 신경을 좀 써야 하지만, 제가 만든 인노뎀 퀵밀 modding은 연속기 배수를 쌓지 않고 간편하게 검기를 날릴 수 있죠. 일반적 퀵밀 modding이 인노뎀 퀵밀 modding보다 조금 더 성능이 좋지만 인노뎀 퀵밀 modding도 나쁘지 않은 성능을 보여줍니다. 인노뎀 glitch. 일단 사용법은 일. 주무기를 든다. 이. 점프하고 조준을 해서 공중에 떠있는다. 삼.
E E E E E.
이 glitch의 발동 조건은 공중에서 Y축의 변화가 없어야 한다 로 추측하고 있는데요. 공중에서 떠있는 상태로 Y축의 변화가 없어야 하기 때문에 에어로 밴티지 외에 다른 중력 감소 수단은 쓰면 안됩니다. 참고로 제피르의 passive는 중력 감소 판정이 아니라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에어로 위습의 modding과 인노뎀의 modding, 그리고 인노뎀의 glitch까지 알아보았는데요. 영상은 끝났지만 지극히 개인적인 의견으로 궁극의 에어로 인노뎀 조합이 하나 있습니다. 이건 다음 영상에서 알아보도록 하죠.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아주 큰 응원이 됩니다. 한 번씩 눌러주세요. 빠바!